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이 엔비디아발 관련해서 로봇 관련 수혜주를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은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재밌는 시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코스피도 일단은 하방 압력을 키우는 상태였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약보합권 거의 그냥 약상승 정도의 마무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일단은 시장 자체를 이제 지켜내는 모습. 그러니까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지금 지켜줘야 될 구간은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대만 지켜낸다라고 하면은 강력한 이슈만 붙어줬을 때는 충분히 큰 시세 분출이 가능하겠죠. 그럼 지금 이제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이 이렇게까지 상승 탄력이 제한되는 거는 아무래도 이런 신고가 구간에서 지금 뭐가 이제 리스크로 작용한다. FOMC를 통해서 과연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리스크로 작용을 하겠죠. 그러니까 FOMC를 앞두고서 지금 차익 매물이 나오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는 게 좋고, 특히나 지금 이 현재 시장 자체는 또 불안정스러운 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어제 이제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가 살짝 그 매도세가 강했어요. 그럼 매도세가 강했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도 국채금리가 갑작스럽게 급반등하죠. 그리고 빠졌다가 지금 오늘 오후까지도 이제 급격하게 반등합니다. 그리고 뭐 내신어서 살짝 이제 갑자기 또 조정 주는 부분인데, 국채금리가 여러분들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면은 금리 인하 기대가 당연히 멀어지겠죠. 물론 시장에서는 국채금리와는 별개로 지금 금리 인하 기대는 그대로 살아있다라고는 하는데, 현재 어쨌든 이런 국채 금리에 대한 부분이 지금 반영되다 보니까 실질적인 우리나라 국내 환율 같은 경우도 어떻다. 지금 오늘 오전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다시 한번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1472로 쏘아 올리다 보니까 환차손에 대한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존재하는 부분에서 이런 매도세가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어쨌든 오후 들어서 다만 다시 이 국채금리가 빠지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조금 다시 한번 살아나는 모습, 그러면서 좀 다시 환율이 안정적으로, 사실 1460원이라는 게 안정적이진 않지만 현재 이 고점, 단기 고점 대비해서는 하방으로 들어와주는 게 안정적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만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코스피가 뭐 이런 식으로 빨간 부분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결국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수급 변화가 좀 있다는 거예요. 수급 변화라기보다는 그냥 수급이 그냥 확실히 금리 인하 섹터에 몰린 부분. 그래서 금리 인하 관련되는 기대감으로서는 제약바이오라든지 2차 전지가 가장 크겠죠. 그래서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그룹들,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5% 정도 상승하는 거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코스피로 본다 하더라도 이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오히려 빠지는 모습. 그다음 SK하이닉스도 지금 빠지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제약주라든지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이런 2차전지 섹터들이 다시 한번 상승 탄력, 전고점 돌파하면서 우상향에 대한 기대는 살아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시장은 그래서 지금 금리나 기대로 인해서 제약바이오 2차전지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저는 지금 어쨌든 이런 거와 별개로 왜 우리가 로봇이라는 부분을 봐야 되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어제 미국 시장이 진짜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미 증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렇게 좋지는 않았음에도 뭐한다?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 급격하게 반등한다. 그러니까 AI 섹터들만 반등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AI 섹터들만 급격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이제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하게 뭐예요? 이 AI 관련되는 모멘트에 뭐가 나왔다는 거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장이 다 무너지고 있는데도 이제 테크놀로지 기업들, 이제 기술주들이 오히려 급격한 반등이라기보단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무너지는데 나홀로 올라가는 것도 어느 정도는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그럼 이런 모습이 나와주는 게 지금 실질적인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이제 오늘 당장 뉴스가 나온 게 뭐다? 미 주정부 승인 우회 위해 AI에 대한 단일 규칙 행정명령을 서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이 50개, 주가 50개가 되죠. 그러니까 50개 주 정부마다 AI 규제가 다 따로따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상 AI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효율적으로 바로잡기 위해서 그냥 이제 뭐다? 주 정부가 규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부 자체 단일 규제를 통해서 AI에 대한 부분을 규제를 완화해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다른 게 나온 게 없어요. 그러니까 행정명령을 준비 중이라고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다. 그래서 단일 규칙 만들 서명할 거라는데 당연히 이런 것들이 당연히 이런 것들이 서명된다라고 하면은 AI에 대한 규제 완화기 때문에 이게 AI 인프라를 판매하는 기업이 엄청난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AI 인프라 기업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게 누굽니까? GPU 독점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엔비디아가 최대 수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뭐 이번 주 중으로 뭐 이거를 추진한다, 명령 발동한다라는 이야기도 있긴 한데, 사실 이거는 공식적으로 지금 뭐 어떤 보도자료가 나온 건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보도자료가 나온 건 없고, 다만 뭐다? 현재 이 백악관 관계자의 발언, 그러니까 뭐 백악관에서 공식적이라기보다는 뭐 우리가 늘 어떤 보면은 어디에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했을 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올 확률도 높아요. 높겠지만 무조건적으로 이 믿음을 갖기에는 백악관 자체적인 발표는 아니었다라는 걸, 그 공식 발표는 아니었다. 그걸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게 이런 AI 규제를 완화하면서 최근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또 뭐 한다고 합니까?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 그 반도체 AI 칩을 중국에 수출 허용한다라고 해요. 심지어 시진핑한테 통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서 지금 뭐에 대한 기대감도 살아날 수밖에 없다. 엔비디아의 AI 칩 수출에 대한 이 또 기대감. 그럼 당연히 AI가 아니죠. 엔비디아가 지금 AI 규제를 통해 가지고 완화를 통해서 실적 모멘텀을 받아가는데, 플러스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중국에 이제 칩을 수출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실적 플러스 실적으로 엄청난 실적 기대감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젠슨황도 최근에 밝힌 게 뭐냐고 하면은 이 10월 19일이죠. 중국의 AI 칩 시장이 이제 엔비디아가 점유율이 빵이라고 해요. 이게 계속해서 뭐 규제를 하고 판매를 못하게 하니까 기존 95%였던 이 점유율이 빵으로 붕괴됐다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중요한 건 이게 지금 당장 규제를 풀어주고 다시 공급한다고 해서 중국은 이미 엔비디아 없는 AI를 만들기 위한 이 투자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말고 다른 AI 칩을 사용하는. 그래서 지금 당장 사실 엔비디아가 뭐 이렇게 간다고 해서 중국이 다시 점유율이 95%까지 이제 늘어날 거다라고 말은 할 수 없어요. 말은 할 수 없는데 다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22년도부터 규제를 받으면서 23년도까지죠. 그래서 이제 점차 점차 이제 점유율이 줄어들었는데 문제는 중국 시장이 이전에 규제를 받기 전에는 이 매출의 약 20에서 25%를 차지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지금 현재 이번 연도 최근 재무보고 기준으로 매출이 410억이지 이제 22년, 23년 기준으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한 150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럼 여기서 22에서 한 23% 정도, 25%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100달러 정도, 100억 달러 정도는 과거 이제 엔비디아의 매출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14조 정도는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도 뭐예요? 현재 시장, 이게 과거 기준이죠. 과거 이렇게 했을 때는 150달러에서 20에서 25% 비중이라고 하면 뭐 별로 되지도 않습니다. 한 3, 40억 달러 정도 되겠죠. 근데 지금 뭐가 된다? 이미 데이터 센터 매출 부분이 410억 달러 상승했고 중국도 지금 더 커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410억 달러를 기준으로 해도 매출이 지금 100억 달러 더 달라붙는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중국을 제외하고 나서니까 100억 달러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1, 200억 달러가 지금 적용됐을 때는 막 500억 달러든 600억 달러든 충분히 더 매출은 그냥 크게 성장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오히려 AI 규제에 따른 머리하고 있어. 규제 완화라든지 엔비디아의 이런 칩 판매에 대한 완화, 이것이 다시 한번 시장에 뭘 가지고 올 거다? 엔비디아를 통한 AI 슈퍼 사이클을 가지고 올 거란 거야, 사이클. 그래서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신고가로 가는 그런 부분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로봇이 왜 중요한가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우리는 엔비디아가 급등하면 급등할수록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모멘텀에 계속해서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최근에 지금 얘기하는 게 뭘 얘기합니까? 휴머노이드 로봇을 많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로봇에 대한 투자 모멘텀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걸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또 나온 뉴스가 엔비디아와 소프트뱅크가 투자한 20조짜리 회사가 있대요. 그래서 이게 스킬드 AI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도 나오는 게 뭡니까? 추가 투자를 검토하겠다. 아마도 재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과거에 이제 스타트업 단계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에 관심을 가지면서 10억 달러에서 규모 펀딩에 참여했는데 이 스킬드 AI가 뭐한다? 계속해서 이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지금 얼마다? 약 140억 달러 정도가 됐다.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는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지금 그럼에도 엔비디아 소프트뱅크가 약 1조 5천억 이상의 funding round에 참여하기 위해 협상 중이라는 거는 그만큼 스킬드 AI에 대한 기업의 가치가 높다. 기술력을 높게 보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스킬드 AI 기술력과 별개로 엔비디아에게 필요한 게 지금 뭐다? 로봇에 대한 기술이 분명히 필요로 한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 로봇 관련되는 섹터들이 지금 이슈를 받으면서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뭐라고 합니까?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이제 임원이 한 얘기예요. 그래서 일본이 더 이상 로봇 대국 아니야라고 해요. 로봇 대국이 아닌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 이게 그냥 기본적인 엔비디아 임원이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지만 누가 얘기했느냐? 고팔라 크리슈나라는 2016년 엔비디아에 합류하기 전 소니 모바일 커뮤니케이션즈 최고 기술 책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도 자기가 일본이 최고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뭐 아이보를 선보이고 로봇 관련되어 있는 기술은 일본을 통해서 뭐 이렇게 도래할 거다라 쭉쭉쭉 생각을 했대요. 근데 이걸 요약해보면 뭐가 되냐고 하면은 엔비디아에 와봤더니 이제는 일본이 로봇 대국가 아니다. 엔비디아는 그 이상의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제 로봇에 대한 상용화에 대한 자신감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엔비디아가 로봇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주가가 앞으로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로봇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들이 올라갈 확률은 굉장히 큰 상황이지 않나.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당장 이슈 눈에 보여지는 게 최근 12월 2일입니다. 당장 12월 2일에도 일본의 화낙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엔비디아가 로봇 관련돼 있는 이제 그 로봇으로서 이런 그 협약이 떠오르면서 소프트뱅크 이사 뭐 쭉쭉쭉 나오면서 화낙은 이제 엔비디아와 함께 이런 투자 협업, 모멘텀 이런 것들이 나와주면서 엔비디아의 오픈소스 로봇 시뮬레이션 프레임워크를 자사 소프트웨어에 통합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협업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4년 내 최고치라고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화낙이라는 기업의 차트를 봤을 때도 지금 뭐 거의 이렇게 바닥에서 기다가 드디어 최고치 다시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이게 다시 한번 과거 SK하이닉스가 이렇게 날아갔다가 이렇게 급등하는 것처럼 엔비디아 효과를 등에 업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거겠죠. 그 환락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보면은 최근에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 물론 관세에 대한 영향도 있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도 그 엔비디아 로봇 관련돼 있는 뭐 자율주행 로봇 관련돼 있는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현대차 같은 경우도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고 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와 별개로도 클로봇이라는 기업도 있어요. 그래서 클로봇이 엔비디아 로봇 사업 본격화, 협력사 유통 솔루션 공급 부각된다면서 클로봇이 지금 엔비디아의 모멘텀을 가지고서 어느 정도 로봇 시장에서 또 대장주를 잡고 있죠. 그래서 이만큼 엔비디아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엔비디아가 로봇 관련되는 사업에 집중적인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결국 봐야 될 건 엔비디아를 통한 반사 이익을 가지고 갈 만한 로봇주를 찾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부터 얘기해 드릴 거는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흘려 들으셔도 되고 어쨌든 지금까지만 얘기해도 로봇 섹터들이 올라갈 만한 시장 분위기는 다 잡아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철저하게 뇌피셜이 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셔도 돼요. 근데 국내 시장은 이런 뇌피셜이 정확하게 잘 들어맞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가 있냐고 하면요. 이 AI 로봇 관련돼 있는 국내 스타트업 중에 이 A로봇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도 공감한 휴머노이드 기술력 A로봇이 AI 스타트업 경연대회 최종 무대에 등극했다라는 이야기가 언제? 최근 이제 11월 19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행사에서 휴머노이드 기술력을 최종 인정을 받았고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가 지금 뭐 80여 개 팀이 참가했는데 예선도 통과하고 최종 15개 업체가 경합한 기술 발표 단계의 라이브 피칭에서도 기술을 인정받으면서 최종 5개사 명단에 올랐다라는 거예요. 최종 5개사. 굉장히 그냥 한마디로 뭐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1등을 뭐 가렸는지 안 가렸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최후의 5인에 이제 선정이 됐고, 아마 그 5인을 지금 5개 기업을 어디서 지금 또 평가하느냐, 아마 이제 GTC 2026 내년 GTC에서 이게 또 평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강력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또 뭐 할 수 있다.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이런 GTC와 함께 여기서 또다시 엔비디아가 투자를 발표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고 하면 실질적으로 A로봇 같은 경우도 과거부터 엔비디아에 대한 직접 투자를 검토받는다라고 하면서 엔비디아 투자 모멘텀이 계속해서 시장에 나와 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지 끝났는지는 모릅니다. 그 이후에 보고는 없으니까. 하지만 이게 검토 대상에 올랐던 기업이 다시 top5에 올라가고 GTC에서 정말로 괜찮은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보인다라고 하면은 엔비디아의 투자가 다시 한번 검토한다, 아니면 엔비디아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들렸을 때는 엄청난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될 거예요. 다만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 A로봇은 비상장 기업입니다. 비상장 기업. 그러다 보니까 A로봇이 이슈를 받으면 다른 기업, 함께 가는 기업이 이제 반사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늘 사실 휴림 로봇을 소개시켜드릴까 좀 했어요. 휴림 로봇이 이제 이 A 로봇 관련되어 있는 과거 반사이익으로서 상승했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제 특징주를 검색해서 휴림 로봇, A 로봇 하면은 과거에 이제 이 핵심 파트너 수의 기대감으로 급등했던 이력이 있는 게 휴림 로봇이에요. 그리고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로봇 조절 섹터 타준다라고 하면은 해당 구간에서 잘 모아갔을 때 여기서 그냥 완전히 대파동 이렇게 쫙 날릴 수도 있는 차트기도 하고요. 그래서 휴림 로봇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까 했었는데, 중요한 건 휴림 로봇이 뭐냐고 하면은 얘가 나쁜 건 아니에요. 왜? 지금 이제 A로봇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핵심 파트너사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A로봇의 기술력이 인증받으면 휴림 로봇의 기술력도 인증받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이에요. 아니면은 A로봇이 투자 받으면서 성장하면서 기업의 제품을 팔리면 팔릴수록 휴림 로봇의 기술력도 뭐 같이 성장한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휴림 로봇이 아니라 엔비디아는 누구를 선택했다 했습니까?
이제 A 로봇을 선택했다 했어요. 그럼 A 로봇에 대한 기업의 가치는 계속해서 오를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업무 협약을 체결한 기업이 아니라 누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큰 반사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사례가 뭐예요? 이제 업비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기술투자가 무슨 비트코인을 한다고. 근데 비트코인 하면 우리기술투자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맨날 업비트 지분만 가지고서 이렇게 급등, 이렇게 급등, 이렇게 급등했던 게 뭐다? 우리기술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SGC 에너지라는 기업, 사실 진짜 단 1도 의미가 없어요. 로봇이랑은 어찌 보면. 그래서 더 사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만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 관련되는 섹터겠죠. 관련 모멘텀을 가지고서 뭐 할 수도 있다. 충분히 다시 한번 이제 지금 현 정부 정책 2차 전지라든지 ESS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이 신재생 에너지 모멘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보다시피 SG에너지는 뭘 가지고 있냐고 하면요. SG에너지가 이 모회사로 있는 게 이제 누구냐? SGC 파트너스라고 해서 이 모회사로 있어요. 그래서 파트너스. 그래서 SG에너지 밑에 이제 자회사로 두고 있는 게 이 SGC 파트너스인데, 중요한 건 여기도 나오죠. A로봇이 30억 원 정도 규모를 시드 투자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드 투자라는 게 중요한 게 뭐냐? 이 당시에 실제로 시드 투자도, 그러니까 우리가 시드 투자는 완전 초기 투자예요. 그래서 이 당시에 지분을 제일 많이 풉니다. 투자에 대한 지분을. 그래서 보다시피 이 당시 하나벤처스라든지 SGC 파트너스, 가우스 캐피탈 매니지먼트 세 개 기업밖에 없어요. 그럼 그냥 이 정도로 봤을 때는 아마도 그냥 각 10억씩은 못해도 투자를 했다라고 보셔야 돼요. 투자를 했다고. 그래서 지금 이 중요한 거는 현재 이 A 로봇의 시총을 정확히 제가 파악을 못하지만 시드에 투자했을 때는 최대 지분을 던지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다시피 1에서 10% 정도의 지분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지분이라 보시면 좋아요. 근데 이 지분 가치만 봐도 지금 이 최근에 다시 한번 7월 11일에 A로봇에 대한 100억 원 시리즈 A를 또 투자 유치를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도 나오지만 이 100억 원 시리즈를 유치했다는 건 얘 몸값이 100억은 그냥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A 로봇을 통한 이전에 투자해놓은 지분 가치만 본다 하더라도 SGC 파트너스를 통해서 최소 3배 이상은 수익이 더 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얘네가 시리즈 A에 또 투자 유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분을 계속해서 집어넣고 있다는 거겠죠. 지분도 계속 집어넣고 있고, 이제 중요한 건 내년에 GTC에서 정말 이 A로봇이라는 기업이 어떤 결과를 끄집어냈어요. 결과를 끄집어냄에 따라 가지고 기업 가치가 상승한다. SGC 파트너스의 투자 수익이 엄청나게 증대되겠죠. 우리 대표적인 게 뭐랬어요? 우리 기술 투자 이런 것들처럼. 그럼 결국에 SGC 파트너스도 비상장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모 회사가 누구다? SGC 에너지다. 연결 재무제표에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SGC 에너지가 어느 순간 신재생 플러스 뭐로 엮일 수 있다? 신재생 플러스 로봇을 엮일 수 있다. 특히나 A로봇 관련주를 찾는다라고 하면은 그냥 국내 유일 얘밖에 없어요. 다른 기업들은 이거 그 상장사랑 연계되는 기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내 유일로서 딱 A로봇이 만약에 정말 이 엔비디아의 어떤 그 파트너십 모멘텀, 투자 모멘텀이 생겼을 때는 그냥 유일하게 A로봇 이퀄 누굴 보면 좋다? SG 에너지를 보는 게 낫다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가 이제 얘기한 대로 제 뇌피셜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뭐 차트도 사실 뭐 바닥에 있으니까 크게 나쁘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 시총도 뭐 엄청나게 적은 뭐 쓰레기 같은 기업도 아니다 생각하고 있고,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못해도 이렇게 지금 나와줘야 될 추세니까 2배, 3배 뜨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고, 만약에 진짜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대하락 추세 끝내고 갑자기 날린다고 하면 전에 있던 고점까지만 가져도 5배는 올라갈 만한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 SG 에너지에 대한 가격 전략 같은 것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럼 이렇게 제가 뭐 해외 주식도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뭐 투자 리포트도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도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